해군 가족을 세 가족 이상 한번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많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해군 가족이신 분 있으실까요? 없어요? 저희 국방부 유튜브에서 잠깐 나왔는데 혹시 뭐 왜 날 보면 도망갈까? 이것 때문에 그런가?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네. 드디어 오늘 이 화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옷도 잘 챙겨 오셨어요.
아, 이거는 이제 국방부 건곤감리 마크가 들어간 바람막이랑 저희 국방부 유튜브 맨투맨 티셔츠까지 입고 왔습니다.
오늘 여기 오셨는데 어딘지 아시나요?
여기는 해군의 메카 진해입니다. 서울에서 여기 오기까지가 너무 힘들었어요. 케이티엑스가 또 있더라고요. 근데 자리가 몇 자리 없어가지고 어, 왜 이렇게 없나 했더니 오늘 또 하필 수료하는 날이더라고요. 대충 짐작은 가는데 오늘은 왜 여기까지 <laughs> 부르신 걸까요?
네, 오늘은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저희가 새로운 미션을 하나 추가했습니다.
미션이요? 혹시 어떤 미션일까요?
해군 가족을 세 가족 이상 한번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가족?
네.
아, 세 가족이라. 한번 근데 뭐 많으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자신 있으신가 봐요.
예, 그 정도 해야죠. 이화 나왔는데.
어, 그러면 저희가 벌칙도 추가해 볼게요.
벌칙이요?
<laughs> 갑자기 왜 시내에서 한번 해군가를 불러볼게요.
해군가, 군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오늘 꼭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때마침 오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잠깐 일 분만 시간 내주실 수 있으실까요? 진해 어떤 음식을 추천해 주고 싶으세요?
저기 조금만 나가면 라는 헬스센터도 있고.
센터.
네.
아, 큰 건물 있던 거.
네, 네.
혹시 아버지가 해군?
아니요, 저, 저희가 진해 살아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수료하셨나요?
예.
잠깐 인터뷰 일 분만 가능할까요?
예.
수료한 기분 어떠세요?
어우, 진짜 기분 째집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저 마산에서 왔어요.
마산에서.
예.
가장 먹고 싶은 음식?
라면에 삼각김밥 제일 먹고 싶습니다.
그거는 여기 편의점에서도 지금 파는데?
아니, 저 안에서 못 먹어가지고.
안에서 못 먹어서. 아, 아쉬웠었구나. 그럼 가족들이랑 이제 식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예, 밥 먹으러 가요.
어떤 거 드시러 가세요?
아, 초밥 먹으러 가요.
초밥.
예.
아, 그 후임들 조언 같은 거 해줄 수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 정신머리만 챙겨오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오늘 챙기셨나요? 정신머리?
아, 저 오늘 챙기러 가는 중입니다.
아, 챙기러 가는 중.
예.
그 친구분도 꿀팁 같은 거 있을까요?
훈련소에서 무릎 환자를 많이 하는데 보호대를 차고 있으면 안 아픈 그런.
무릎 환자. 아, 근데 혹시 가족 중에 해군 있으세요?
저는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조심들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아버님 혼자만 수료 같이 오신 거예요?
예, 제가 여기 한국에 안 살고 지금 외국 살아가지고 오늘 아침에 떨어져가지고 캐리어 끌고 바로 지금 일로 온 거예요.
아, 아, 혹시 어디에 거주하세요?
아, 지금 이제 베트남 살고 있어요.
혹시 아버님도 해군
아니요, 전 육군이에요.
나오셨어요? 아, 육군 나오셨어요?
네.
그러면 아들이 해군 간다고 했을 때 어떠셨어요?
예. 어, 저는 우리 아들이 외국 살다 와가지고, 예, 그래서 또 해군하고 또 잘 맞기도 할 것 같고, 기회가 되면은 언어 특기를 살려가지고 파병 나가는 것도 한번 됐으면 좋겠다.
아, 앞으로도 입대할 이제 훈련병들이 있을 텐데 조언 같은 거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화생방 같은 경우는 음? 숨을 조금씩 쉬고
화생방 때 근데 숨을 조금씩 쉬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냥 입을 조금씩 벌리면서 가볍게 쉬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기 정자에 지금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일 분 정도만 귀한 시간 내주셔도 될까요?
네, 딱 일 분 정도입니다.
네, 딱 일 분만 하겠습니다. 어, 형, 형은 공군, 동생은 해군,
하늘과 바다를 가지고 아빠는 육군.
아버지는 육군, 육해공이 세트로 모였네요. 네. 아, 오늘 제가 미션 중에 해군 가족을 찾는 게 있었는데 아... 아버지가 육해공, 어, 든든합니다. 지금 점심 식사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이제 이동하시는 건가요?
네, 점심을 여기서 바다를 보면서 하려고. 네.
혹시 집이 어디세요?
예, 경기도 남양주입니다.
어? 어이, 저 남양주 평롱평. 어머! 어머! 집 갈 때 같이 하면 되겠네요. 아!
우리 일 박 하는데?
일 박 해야! 저도 일 박 갈게요. <laughs> 그럼 혹시 해군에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바다에서 바다를 수호하는 일을 해보고 싶다.
음.
해군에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의 방패. 결의의 바다. <laughs> 그래도 오늘 미션 완료하기 전까지 시간 많으니까 더 열심히 발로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방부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혹시 해군 가족이신 분 있으실까요? 혹시 해군 가족이신 분 있으실까요? 없나요? 아버지 혹시 해군 나오셨나요?
아니요, 저.
안 나오셨어요? 혹시 해군 나오셨을까요? 혹시 해군 나오셨을까요? 해군 나오셨을까요? 안 나오셨어요? 나 오늘 해군가 불러야겠는데? 어, 혹시 진해에 거주하시는 거예요?
예.
아버지 그러면은 진해에 몇 년 거주하셨어요?
예. 여기에 팔십오 년.
군인분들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보면 어떤 마음이 드세요?
아, 우리 대한민국의 기상이 불끈불끈 솟지.
아,
아, 원래 여기 또 해병대 훈련장이거든. 지금은 이제 해군의 요람으로서 대단히 자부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버님 그러면은 여기 가족끼리 왔을 때 여기는 꼭 둘러보고 가시면 좋겠다.
아, 여, 아, 그러면 어디 보면 경화역 공원, 여좌천, 경화역 그거는 이제 촬영도 했고, 벚꽃 터널이 좋고, 여좌천은 어, 영화 촬영지로서 소문이 난다고.
예. 감사합니다.
아버님 필승!
필승! 필승!
감사합니다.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에, 필승!
감사합니다.
에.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버님 혹시 해군 나오셨나요? 아버님 잠깐 이쪽으로. <laughs> 혹시 아, 자제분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해군 나왔을까요?
아직까지 어립니다.
아, 아직까지. 그러면 음식점 같은 거 추천해 줄 만한 데가 있을까요?
회를 먹고 싶다면은 저기 석동에 있는 수산?
보라.
네.
추천받는 곳 중에 어디 제일 가고 싶어요?
석동에 있는 수산?
어, 여기 다 한결같이 말씀해 주신 게 회, 진해 해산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추천받은 집이 맞긴 맞아요. 여기 어, 주변 둘러보면은 수병분들도 많이 계신데 분위기도 좋고. 아, 원래 회는 소주랑 먹어야 되는데
원래 평소에 술 못 드시잖아요? 갑자기 술을
술에 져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마시질 않으니까.
네, 싸움 자체를 피합니다. 자, 물회가 나왔습니다. 오징어도 있고 조그만 오징어도 있고 조개도 있고 회도 있고 해삼, 멍게 없는 거 빼고 다 있습니다요. 물회는 무례하게 대하면 안 됩니다. 상냥하게 대하세요. 재미없었어요? 정말 무례하시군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훈련 끝나고 시원하게 물회랑 이 회 한 점, 이게 바로 지상 낙원입니다. 이거 왜 추천하는지 알겠다. 와, 이거 매운탕 보니까 냄비가 딱 봐도 이 세월의 흔적이 있는 거 보니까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건 강하다는 거, 그만큼 맛있다는 거겠죠? 와, 야, 여기 무 많이 넣었다. 재밌네. 아, 어머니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맛있게 밥을 먹고 가족들끼리 카페 추천해 주실 만한 곳이 있을까요?
네. 네. 아, 예. 조금만 가시면 커피 있는데 어, 분위기도 괜찮고 네, 좀, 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추천받은 경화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추천해 준지 알 것 같아요. 예쁘게 잘 꾸며놨고, 아, 커플들이랑 오면 좋겠다. 나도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일하러 오고. 여러분들은 꼭 여자친구, 남자친구랑 오셔서 한번 구경하시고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잠깐만 인터뷰 가능할까요? 오늘 혹시 수료하신 건가요?
아, 네, 오늘 중.
혹시 가족 중에 해군이 있으신가요?
따로 없습니다.
따로는 없고.
네.
혹시 해군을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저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그냥 바다를 지키면 좀 멋있을 것 같고 최근에 좀 이제 북한과 이제 관련된 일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해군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음. 아, 앞으로의 그런 각오 한마디 여기 카메라 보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남은 이제 복무 기간 이제 한 일 년 칠 개월 정도 남았는데 네, 잘 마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화이팅입니다. 조심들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속 저희가 해군 가족을 찾고 있는데 해군 가족 찾기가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여기 진해에 살고 있는 형이 있어요. 한번 주변에 괜찮은 곳이 있나 한번 전화를 한번 찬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형 잘 지내? 가족끼리 면회를 왔을 때 갈 만한 카페나 어, 그런 곳이 있을까?
음, 아무래도 진해루 쪽에 있는 카페.
어. 아,
그리고 소상공인들이 하는 좀 작은 카페 분위기 좋은 데들이 또 많아.
알겠어, 형 고마워.
아, 그래요.
음, 음.
고생해요.
제가 이렇게 통화하면서 목도 마르고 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동해볼까요? 더우니까 커피 먼저. 아, 여기 커피 맛있다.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응? 야, 이 집 잘하네. 두부 아저씨 내려와 봐요. 아, 이거 맛없을 때 하는 건데. 아무튼 진해 근처에서 식사를 하시고 내 가족들이랑 주차하기도 편하고 오셔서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합니다.
지금 미션 상황 알고 계세요?
무슨 미션 있었어요? 몇 시까지 유효한가요?
일단 오늘 해 질 때까지인데
예. 오늘 여름이라서 해 늦게 지니까 이따 한번 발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빨리 먹고 시간 맞춰서 가야겠네요.
여기서 당 충전하시는 걸로 생각하시면.
아, 그나저나 근데 이제 미션을 좀 해야 되는데 어 이제 간부들 퇴근 시간이기도 하고 출타하는 장면들도 나올 시간인 것 같아서 못다 미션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해군으로 근무하고 계신 건가요?
예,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해군을 보면은 주로 아버지가 해군이시거나 가족분들이 많으신데 혹시 해군 가족이세요?
네. 아, 네. 어, 저희 집은
저만 해군입니다. <laughs> 저희가 저희 저희 저희
<laughs> 아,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지금 서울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오늘 무슨 날인가요?
오늘 이제 사관생도들 외출 외박 나가는 날입니다.
아, 지금 혹시 몇 학년이신 거예요? 이 학년?
저는 이제 올해 이 학년입니다.
이 학년?
예.
그러면은 지금 어, 훈련이나 뭐 준비물이나 꿀팁 같은 게 있으면은 한마디 정도 할 수 있을까요?
여기로 오고 싶었던 간절한 마음이면 충분히 버텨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해군 가족이 있으세요?
아, 저는 혼자입니다.
혼자?
예.
네, 혼자. 아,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발 해군 가족 딱 세 명 딱. 어, 왜 날 보면 도망갈까? 이것 때문에 그런가? 저 이거 지금 근무 좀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혹시 해군 가족 있으세요? 어? 해군 가족 있으세요? 드디어 첫 번째 해군 가족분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교육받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지금 후반기 교육 듣고 하사입니다.
하사 후보생인 거죠? 그러면 혹시 해군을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버지랑 오빠 하는 거 보고.
아버지랑 오빠의 영향이 컸나요?
예.
병으로 나왔나요? 부상으로 나왔나요?
부사관입니다.
지금도 혹시 근무하고 계신가요? 아버지도?
아버지는 군무원이세요.
아, 아, 그러면 해군 가족이네요, 진짜.
네.
혹시 어머니는?
<laughs> 어머니는 그냥 민간인.
주부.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봤죠? 이거 인정이죠. 아버지는 또 군무원으로. 근데 일단 오빠부터가 이제 군인이니까 이건 합격. 어, 예. 혹시 해군 가족이신 분 있으실까요? 아버지나 할아버지 해군이신 분 없어요? 어, 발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국방부 유튜브에서 잠깐 나왔는데 혹시 안 찍을게요. <laughs> 안 찍, 안 찍으셔도 돼요. 이거 그냥 해군가 부를게요, 가서. 바다가 고향 속든 길을 고이 바치자. 네, 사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미션이 있었는데 미션을 실패해서 해군가를 부르려고 왔거든요.
아, 그 해군가 그럼 뭐 미션 실패하셨다니까 뭐 반주 있나요?
네, 해군가는 제가 사실 오늘 바로 연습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의 방패. 죽어도 또 죽어도 겨레와 나라. 우리는 해군이다. 바다가 고향. 가슴 속 깊은 피를 고이 바치자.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미션 수행하는데 어떠셨나요?
해군 장병분들을 만나니까 해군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 강하더라고요. 정말 군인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또 한 번 새삼 느꼈습니다. 아, 진해에서 가장 좋았던 거는 물회. 일 화에서는 갈비 먹었고 이번에는 해산물 먹었고 삼 화에서는 <laughs> 뭘 먹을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 시그니처 엔딩, 진해를 한 줄 평으로 한다면?
아! 진해에서 지내보니 일이 점점 커지네!